안녕하세요. 천천히 알려드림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처음 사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기초 내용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은 어떻게 켜고 끄는지, 소리는 어떻게 키우고 줄이는지, 여기 있는 버튼들은 다 뭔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이 꺼져 있을 때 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여기 옆에 있는 이 작은 버튼 있죠? 요건 좀 길쭉하고 요건 좀 작은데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꾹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만약 이거를 꾹 눌렀는데도 반응이 없다, 켜지질 않는다 하면 충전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한번 충전기를 연결한 후에 한번 다시 해보세요. 전원을 끄실 땐 여기 이 길쭉한 부분 중에 아래 버튼과 그 하나 동떨어져 있는 거를 같이 꾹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떠요. 그러면은 전원을 끄실 수도 있고 다시 시작도 하실 수 있고 긴급으로 뭐 일일이나 일일구에 전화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저는 전원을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스마트폰은 어떻게 조작을 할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화면을 만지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한번 제대로 누르고 싶으니까 이렇게 꾹 누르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막 엄청 힘줘서 막 옆으로 옮길 때도 이렇게 힘줘서 힘줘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스마트폰은 아주 똑똑한 아이라서 그냥 살짝만 건드려줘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때 터치라고 하면 이렇게 톡 누르는 걸 터치라고 할 거예요. 터치. 이렇게 톡 이렇게 톡 만져줘도 바로 실행이 되거든요. 얘도 터치, 터치. 진짜 애기 볼따구 만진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살짝 가볍게 톡 이렇게 톡 만지면 돼요. 정말 쉽죠? 그리고 하나 더 쓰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밀기, 밀기. 밀기라고 할 수 있지만 요즘 좀 똑똑하게 영어를 쓴다고 하면 swipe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Swipe 한다고. 그걸 화면에 한번 해보면 이렇게 sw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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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pe. 또 그냥 진짜 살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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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가 있어요. 거기 있는 생크림을 몰래 살짝만 이렇게 긁어서 먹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해주면 됩니다. 스마트폰 작동할 때 알아야 될 것 두 가지는 가볍게 터치하는 것과 쓰는 것, swipe입니다.
제가 버튼을 한번 더 배워볼게요. 아까 전원을 켜고 끌 때 썼던 이 길쭉한 버튼 있잖아요. 이거는 소리를 조절하는 버튼인데요. 그 길쭉한 부분 중에 윗부분이 볼륨을 키우는 버튼, 그리고 여기 아래가 볼륨을 줄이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위에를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소리가 올라가죠. 그리고 아래를 눌러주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소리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꾹 눌러도 되고 톡톡톡톡톡톡톡톡 눌러줘도 이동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점점점 표시, 이 점점점 표시가 뭘까? 한번 딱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를 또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첫 번째는 기기에서 나는 알림 소리, 두 번째는 카카오톡이나 문자 같은 거 올 때 그냥 띠링띠링 알려주는 그 정도의 알림 소리고요. 세 번째는 벨소리입니다. 전화가 왔을 때 전화의 전화 소리. 네 번째는 미디어 소리라고 해서 우리가 트는 음악이나 동영상 같은 것들의 소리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시스템, 알림, 벨소리, 미디어 위에 뜨는 거 보이시죠? 원하는 정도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극장에 갔다. 벨소리를 무음으로 해두라고 하잖아요. 벨소리를 아예 줄여놓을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볼륨 조절 키는 뭐다? 여기 이 길쭉한 이 버튼으로 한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궁금한 점이 또 있으실 거예요. 요, 요 밑에 이 네 개는 뭐냐? 뭔, 어디를 들어가도 얘는 그냥 고정이에요. 문자를 들어가도 다른 앱에 들어가도 다 똑같은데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핸드폰을 껐다가 다시 켰어요. 뭐 열었어요. 이 처음 뜨는 화면을 홈 화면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 버튼이 이 처음 뜨는 이 홈 화면으로 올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카메라를 틀어서 어디를 막 이렇게 찍었어요. 그다음에 아 잠깐만 나 다른 걸 해야 돼. 그러면은 이 여기서 나가야 되잖아요. 이때 홈 버튼을 누르면 원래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뭐 전화를 하다가도 뭐 전화하다가 아 맞다, 내가 뭔 얘기를 하려고 했지? 메모장을 확인해봐야겠다. 홈 화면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뭐 메모로 들어간다거나 할 수 있겠죠? 이 홈 화면은 전화도 할 수 있고 카메라도 켤 수 있고 하는 기초, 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알아두어야 할 용어 중에 하나가 앱이라는 단어인데요. 앱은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이 전화기 모양은 전화 앱이라고 해서 전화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뭐 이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앱이고요. 이 카메라 앱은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앱이고요. 이걸 누르면 새로운 프로그램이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앱을 실행시켜 볼게요. 뭐 앱을 실행했습니다. 자, 앱을 실행했는데 어? 내가 잘못 틀었다. 난 이 앱을 사용하려고 한 게 아닌데 하면 아까 홈 화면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기 맨 오른쪽에 요 화살표 모양 보이시나요? 이거는 내 행동을 취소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눌러줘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메모를 썼어요. 메모장 메모를 썼는데 어, 뒤로 나가고 싶어. 이거 잘못 쓴 것 같아 하면은 이것도 뒤로 뒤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뒤로 가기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홈 화면으로 와서 이 맨 왼쪽에 버튼을 사용하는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이 맨 왼쪽에 있는 버튼은 이렇게 앱끼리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제가 그래서 뭐 문자를 보내다가 갤러리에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진을 구경하다가 앱을 설치하러 갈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전화를 하고 있었다. 근데 얘가 전화를 하고 있는데 문자로 사진 좀 보내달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톡 눌러서 메시지 칸으로 들어가서 메시지를 적어서 보내준다거나 하는 기능을 할 수 있겠죠. 핸드폰을 열자마자 보이는 공간을 홈 화면이자 배경화면이라고 하는데 배경화면에도 앱들이 몇 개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훨씬 많이 깔려있거든요. 그게 있는 공간이 어디냐. 이때 위로 swipe 해주면 어플들이 엄청 많죠. 여기가 앱들의 집합소라고 보시면 돼요. 분명히 앱을 설치했는데 어딨지? 하신다면 위로 swipe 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홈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요 가운데 버튼 누르시면 되겠죠? 자, 이제 홈 화면에 대해서는 배워봤고 상단바와 알림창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상단바는 바로 이 공간을 뜻하는 거거든요. 여기를 상단바라고 해요. 상단바 보시면 여기 시계도 확인할 수 있죠. 뭐 알람도 뜬다 볼 수 있죠. 와이파이를 쓰고 있는지 아니면 배터리가 몇 퍼센트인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보기 위해서는 아래로, 아래로 swipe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 개 알림창이 떠있죠. 뭐 동영상이 저장됐다고도 하고, 뭐 업, 앱이 업데이트 됐다고도 하고, 뭐 문자도 와 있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뭐 문자가 왔다거나 부재중 전화가 왔다거나 하는 거는 이렇게 아래로 살짝 쓸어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알림을 톡 누른다? 그러면은 그걸로 이동하기도 하니까요. 쉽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림 같은 거 막 쌓아두면 보기 안 좋잖아요. 밑에 지우기 버튼을 사용하시면 다 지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쓱 밀어버려요. 왼쪽으로 쓱 밀어버리면 또 지워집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알림창 한번 확인을 해봤고, 여기 위에도 뭔가가 되게 많아요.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것도 아래로 살짝만 이렇게 swipe 하면은 엄청 뭔가가 많죠. 이걸 하나하나씩 그냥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여기 첫 번째, 요, 요 이렇게 뭔가 뽕뽕뽕뽕뽕 되어 있는 거를 와이파이라고 해요. 와이파이는 무료 인터넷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뭐 식당이나 카페나 지하철 타시면은 막 와이파이 비밀번호 뭐 이렇게 적어놓은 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와이파이를 뜻하는 표시입니다. 이 버튼을 톡 눌렀다가 톡 누르고 하는 걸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이 소리는 톡 터치를 해볼게요. 음, 진동이 됐다가 무음이 됐다가 또 한 번 더 누르면 소리가 되고, 여기서도 간단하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해야 되는 곳, 뭐 기차를 탔다거나 공공장소에서는 여기를 톡 눌러서 진동 모드로 바꿔주면 좋겠죠? 자, 세 번째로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음, 무선으로 기기끼리 연결을 시켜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생각을 해보면 뭐 스마트워치라든지 무선 이어폰 같은 거, 스피커 이거를 여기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껐다 키는 건 한 번씩 터치로 해주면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세로, 세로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저희가 영상을 볼 때 가로로 된 영상인데 봐봐요. 저희가 막 영상을 봐요. 근데 이렇게 세로로만 보면 너무 작잖아요. 이거는 가로 영상인데, 이럴 때 세로를 툭 눌러주면 자동 회전이 되죠. 세로로 들면 그냥 이렇게 되고, 가로로 들면 또 이거에 맞게 이동이 되고, 세로, 가로 이렇게 자동으로 회전이 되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비행기 탑승 모드는 비행기를 타면 핸드폰의 전파를 끊어야 돼요. 그래서 비행기 탑승 모드를 톡 눌러주시면 와이파이와 데이터, 뭐 인터넷 사용하는 거를 중단시켜주면서 비행기 타고 있는 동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손전등. 이 기능 굉장히 유용해요. 막 예를 들어서 어두운 길을 걷는다 할 때 이걸 톡 켜서 불이 나오거든요. 길도 좀 비추고, 그리고 막 뭐 밑에 의자 밑에 뭐가 떨어졌다, 이거 비춰서 보고, 이 손전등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요즘은 뭐 공연장 같은 데 가서 이런 핸드폰 후레쉬로 막 이벤트도 해주고 그래요. 카드 모드, M, 엔에프씨 모드 같은 거는 여기 삼성에서 지원하는 기능인데요. 여기다가 카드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교통카드, 그래서 교통카드 대신에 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모드를 설정하는 거. 그리고 여기 여덟 번째는 모바일 데이터. 와이파이처럼 무료 인터넷 말고 내가 돈을 지불해서 사용하는 인터넷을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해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와이파이가 없는 상황에서 인터넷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은 모바일 데이터를 톡 터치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모바일 핫스팟은 뭐냐? 모바일 핫스팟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인터넷을 나눠주는 거예요. 제가 모바일 핫스팟을 켜면 다른 사람들도 제 인터넷을 사용해서 인터넷을 쓸 수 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손주가 놀러 왔는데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싶대요. 근데 자기 인터넷은 다 썼대. 그럴 때 뭐 핫스팟을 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뭐 절전 모드. 절전 모드는 말 그대로 여기에 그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여기도 뭐 윈도우와 연결, 핸드폰이랑 컴퓨터랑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여기 화면 녹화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화면, 이렇게 넘기고 하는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필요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점이 보이시죠? 이 점은 옆에도 페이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홈 화면으로 가서 여기도 되게 점이 있죠. 점, 점, 점. 이것도 홈 화면 말고도 옆에, 옆에, 옆에까지 페이지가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옆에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도 뭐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뭐 사용할 것 같은 것만 뽑아서 얘기를 드리면, 다크 모드. 우리가 핸드폰을 낮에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밤에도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흰 화면 갑자기 보면 어때요? 눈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럴 때 다크 모드를 켜주면 다크가 어둡다. 그래서 화면을 어둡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봐보세요. 엄청 하얗죠? 근데 여기 다크 모드를 톡 눌러서 켜준다? 그러면은 딱 어두워진 게 보이세요? 이런 데들 들어가도 어두워요. 그래서 약간 살짝 눈이 편안하게 어둡게 만들어주는 거를 다크 모드라고 하고요. 방해 금지! 제가 방해를 받고 싶지 않아. 쉬고 싶어. 알림 오는 거 다 듣기 싫어. 그리고 뭐 내가 막 유튜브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위에 알람 뜨는 것도 싫어 할 때 방해 금지 모드를 켜주시면 됩니다. 저는 잘 때 방해 금지 모드를 무조건 켜놔요. 그래서 방해 금지 모드를 활성화시킬 수도 있고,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전화는 와도 돼. 근데 전화는 와도 되는데 메시지는 안 돼. 라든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자동으로 나의 시간이야. 이런 것도 설정을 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면 시간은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해놓을 거고, 그때마다 난 방해금지 모드를 켜놨으면 좋겠어 하고 설정을 해놓을 수도 있고요. 혹시나 진짜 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한테 문자를 했는데도 연락이 없어. 전화를 해. 그럼 전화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전화 모드는 켜놓습니다. 전화는 전체로, 아, 온 전화는 알림이 뜰 수 있게. 아니면 특정한 사람만 허용할 수도 있어요. 뭐 가족들, 진짜 친한 친구들 연락처를 추가해서 뭐 할 수도 있고요. 엄마, 이렇게 이 둘은 뭐 전화해도 된다. 나는 알람, 알람은 일어나야 되니까 켜줘야겠죠. 그래서 알람은 켜놓고 미디어 사운드도 유튜브는 봐야 되니까 켜놓고 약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둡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큐알코드, 요즘 인터넷 보시면 큐알코드들 있잖아요. 요즘은 뭐 사진을 찍든 뭐 어디 뭐 정보를 입력을 하든 하면은 다 큐알코드로 하래요. 그걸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시겠잖아요. 이 큐알코드 스캔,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카메라 앱에 들어가셔도 돼요. 툭 들어가서 그럼 이렇게 카메라가, 카메라가 켜집니다. 자, 뭐 저런 큐알코드가 있다? 그럼 자, 이렇게 딱 화면을 갖다 대면 뭐가 뜨죠? 그러면 이빙크 연결기 그래서 뭐 이렇게 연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폰의 기초에 대해서 좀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이것저것 배울 게 많죠? 하지만 이 사용법을 익히면 다른 활동을 할 때 되게 쉽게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천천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